안녕하세요. 담덕입니다. 오늘은 CP금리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어음을 줄여서 씨피라고 부르는데요. 기업어음이라고 하는 것은 신용도가 양호한 기업이 단기 자금을 마련하기 위한 목적으로 발행을 하는 만기 일 년 미만의 융통어음을 말합니다. 융통어음은 상거래 없이 순전히 단기 자금을 빌리기 위해 발행이 되는 어음인데, 만기 시에 약속한 원금과 이자를 일시에 지급하는 어음의 한 종류 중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어음이라고 하면 진성어음을 뜻하는데, 상거래 시에 발생이 되는 진성어음과 달리 융통어음은 신용평가 기관의 신용등급평가를 기준으로 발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어음을 발행하는 기업의 신용도가 높아야지만 어음을 발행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업어음은 통상적으로 발행 기업이 증권사를 통해서 할인을 받아 발행을 하게 되고 수수료를 붙여서 고객에게 판매를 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발행기관인 기업이 증권사를 통해서 할인을 받아 발행을 하면 매수기관이 대금을 할인기관에 지급을 하고 이중 수수료를 제외한 나머지 대금을 기업에게 돌려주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업 스스로 어음을 발행을 해서 자금 조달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증권회사나 종합금융회사와 같은 중개기관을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단기 자금 조달을 목적으로 하는 기업이 발행하는 이 기업어음은 발행 기업의 신용도에 따라서 투자 여부 및 발행 조건이 결정이 됩니다. 기업어음 시장을 우량 기업의 단기 자금 조달 시장으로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 객관적인 전문 평가 기관이 기업의 신용도를 평가를 해서 그 결과를 공시를 하고 있는데요. 기업어음의 등급은 크게 보면 단기 신용 등급과 장기 신용 등급으로 구분을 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신용평가 기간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을 수가 있지만 대략적인 신용 등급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이 원에서 에이 쓰리 등급까지가 투자 등급으로 분류가 되고 B에서 C 등급까지가 투기 등급으로 분류가 됩니다. 적기 상환 능력에 따라서 최고, 우수, 양호, 인정, 의문, 지급 불능 등으로 구분이 되고 있는데요. 장기 신용 등급을 보면 부도율까지 감안을 해서 십 등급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트리플 A부터 B 등급까지가 투자 등급에 해당을 하고 triple C부터 R 등급까지가 투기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통상 기업어음은 에이 쓰리 이상 등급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업어음이 거래가 될 때 적용을 받게 되는 CP금리는 은행의 예금금리보다 높은 금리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선호하는 투자자들이 제법 많습니다. CP금리는 기업의 자금 조달 상황이 어떠한지를 살펴볼 수가 있는 중요한 지표로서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CP금리와 CD금리는 기업과 은행의 자금 조달을 위한 신용도를 뜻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금리 격차가 커지게 되면 그만큼 기업의 신용 위험도가 은행보다 높아져서 기업 신용의 빨간불이 켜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 사월 CP금리는 이 점 이사 퍼센트이고 CD금리는 일 점 일 퍼센트인데 CP금리가 CD금리보다 일 점 일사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 이들의 격차가 일 퍼센트포인트 이상 차이가 나는 것은 엄청난 격차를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요. 아시다시피 이때부터 전염병이 급속도로 퍼지면서 기업에 대한 불안 심리가 확산이 되면서 기업 신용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용 스프레드가 커지게 되었는데 현재의 금리 수준을 보면 CP금리가 영 점 구칠 퍼센트이고 CD금리가 영 점 칠공 퍼센트로 이들의 금리 격차는 영 점 이칠 퍼센트포인트로 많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CP금리와 CD금리의 금리 격차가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기업에 대한 신용도가 좋아졌다라고 하는 것이고 기업의 자금 조달에도 크게 문제가 없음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CP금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